어제 선물 받은 아이들의 그 행복한 표정을 보니 어떻습니까? 너무 행복하지 않습니까? 어제 담쟁이 카톡방에 Amazing Reaction Parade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되게 감동적인 어떤 사진과 함께 엄마의 이런 글이 제게 되게 인상 깊게 남았는데요. 이런 말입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이들이 마치 아기 예수님을 만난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아이들의 표정이 마치 아기 예수님을 만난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그 고백에 엄마의 소망이 그리고 믿음의 고백이 담긴 그런 말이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녀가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인 예수 그리스도를 참으로 보고 감격하는 그 표정, 그런 표정을 진정 갖기 원하는 그런 간절한 고백이었는 줄 믿습니다. 지금 온 가족이 함께 예배하고 있을 텐데요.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보면서 이렇게 한번 말씀을 따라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주인공은 예수님이야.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예수님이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선물이야. 예수님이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선물이란다. 나는 내가 그분을 만남으로 기뻐했으면 좋겠어. 나는 내가 그분을 만남으로 정말 기뻐했으면 좋겠다. 어때요? 다 나눴습니까? 선물을 받고 포장지를 뜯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요? 포장지가 너무 예뻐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정작 보지를 않는 거예요. 아마 그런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포장지가 아니라 선물이 너무 중요하죠. 그걸 꼭 발견해야 돼요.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자 또한 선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크리스마스 분위기라는 성탄의 트리와 그리고 여러 가지 선물들, 그런 모든 포장지를 다 떼버리고 진짜 선물과 진짜 주인공을 만나는 게 중요해요. 이것이 바로 마치 우리가 포장지를 뗄 때 굉장히 흥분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필 때, 마태복음을 통해 살필 때 진짜 선물이 누구신지 그리고 그 진짜 주인공이 누구신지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는 다른 복음서와 달리 예수님의 가족의 가족 관계도, 즉 족보를 통하여서 크리스마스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족보는 자기소개서였습니다. 마치 이력서와 같은 것이 바로 족보였습니다. 지금은 우리 모두 개인주의 사회라고 말하는데요. 개인주의 사회에게 어떤 사람을 평가할 때 학교, 학위, 성적, 그리고 여러 가지 경력 등을 통해서 한 사람을 평가하고 판단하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 당시에는 달랐어요. 어떻게 달랐냐면요, 그 당시는 가족 중심의 사회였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누구인지 물어보는 게 굉장히 중요했죠. 그 사람의 그 족보가 굉장히 중요했어요. 지금은 많이 달라졌지만 제가 어렸을 때 어르신들을 만나면 꼭 제게 이렇게 물어봤어요. 내 아버지가 누구냐? 라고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아하, 네 집 아들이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옛날에는 심지어 누구 부모님인지 그 부모님만 확인되면 직장에 취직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죠? 부모님 그리고 가족 관계가 족보와 같은 거예요. 그 이력서와 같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한 게 있는데요. 이력서에서는 불리한 것을 빼버리는 게 사람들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불리한 이력들을 고치거나 아니면 더하거나 아예 빼버리는 그런 것을 신분 세탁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력서에서 자기의 불리한 걸 빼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과거에도 동일하게 그런 일이 있었어요. 조선시대에는 가난한 사람이 자신의 신분을 세탁하려고 가난해진 양반의 족보를 샀대요. 돈을 주고 사는 것이죠. 그래서 신분을 세탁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태는 어떻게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을까요? 놀랍게도 마태는 예수님께 불리한 것을 잔뜩 족보에다가 집어넣고 있습니다. 우선 5명의 여성이 족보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유대인 사회에서 족보에 여성의 이름이 들어간 경우는 거의 찾을 수가 없어요. 이것은 불가능한 일이에요. 근데 5명의 여인의 이름이 지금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 여성들 대부분 유다 지파의 수치스러운 일과 관련이 있는 그런 여인들입니다. 한번 볼까요? 우선 다윗 왕까지 3명의 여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다말, 라합, 룻, 이 3명의 여인이 지금 등장하고 있습니다. 모두 이방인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유대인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에요. 쉽게 말해서 이들 모두는 이스라엘 나라에서 성막과 성전에 들어가 예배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인종적인 아웃사이더, 종교적인 아웃사이더, 그리고 성별로서도 아웃사이더였습니다. 그런데 마태는 이 정도로 소개하는 정도에 멈추지 않아요. 더 들어가요. 가나안 사람인 다말은 유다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다라고 굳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유다 가문의 가장 더럽고 추악한 사건과 관련이 있는 유다 가문의 기원과 관련된 아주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뭐냐면 다말은 유다의 며느리예요.
그래서 두 아들이 죽고 결국에 시부인 유다는 변장한 며느리 다말과 성관계를 갖고 그리고 나서 얻은 아들이 베레스와 세라였습니다. 입에 담기에도 부끄러운 그런 과거입니다. 이것을 굳이 기록하고 있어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라합도 비슷해요. 라합이라는 여인은 여리고성에서 살고 있었는데요. 근데 그 여인은 당연히 가나안 사람이죠. 그런데 그녀의 직업이 문제예요. 그녀의 직업이 매춘부였습니다. 자신의 몸을 팔아서 돈을 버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여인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다말과 라합이 우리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은 뭐냐면 이 여인들이 도덕적으로 부정한 여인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마태는 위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전혀 들어올 수 없는, 어울리지 않는 가나안 여인들, 그들을 지금 족보 안에 놓고 있고요. 또한 그들과 엮인 유다 지파의 부끄러운 과거를 굳이 폭로하고 있는 거예요. 족보 안에다가 그걸 집어넣고 있는 거예요. 생각해봐요. 이 아브라함 이후로 얼마나 많은 사건이 있었어요. 얼마나 많은 좋은 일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거 다 빼고 굳이 유다 지파와 관련된 수치스러운 일들을 폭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여인이 등장하죠. 룻이라는 여인이 등장합니다. 그녀는 부도덕과는 굉장히 거리가 먼 여인이었어요. 물론 굉장히 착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로 본받을 게 많은 여인입니다. 하지만 이 여인도 유다 지파의 수치스러운 일과 관련이 있는 그런 여인입니다. 왜 그런지 볼게요. 룻기를 보면 예수님이 태어난 베들레헴에 이제 한 가정이 살고 있는데요. 엘리멜렉 가정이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엘리멜렉이라는 이 아버지가 가족을 이끌고 모압으로 이사를 가요. 근데 이 모압으로 이사를 갔다는 의미는 그 당시에는 그 땅에 하나님을 버리고 모압의 신에게 갔다라는 그런 종교적인 의미가 있어요. 어떤 면에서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배신한 사람이에요. 배교한 사람인 거예요. 원래 그 엘리멜렉이라는 이름이 무슨 뜻이냐면 나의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다 라는 그런 고백이거든요. 근데 스스로 왕이 되어서 하나님 떠나서 다른 이방 땅으로 가버린 것입니다. 결국 어떻게 되냐면 엘리멜렉과 두 아들이 그 땅에서 죽음을 당하고 엘리멜렉의 아내인 나오미와 두 며느리, 모압 며느리만 남겨두고 그 남자들은 다 죽게 됩니다. 남겨진 여인들의 미래는 어떻게 됐겠어요? 당연히 그 당시에는 남자가 없고 자녀가 없을 때 미래가 없는 거예요. 끝이 난 거예요. 절망적인 거예요. 그런데 이 미래가 없는 가정을 일으키는 일에 결정적으로 쓰임받는 사람이 누구냐면요, 모압 여인 룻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룻을 생각하면 유다 지파의 무력함, 유다 지파의 배신, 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불리는 유다 지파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잘못됐는지가 드러나는 거예요. 도리어 이방인에 의해서 그 가문이 살아나는 것이죠. 마태는 굳이 룻과 관련된 유다 지파의 이 무력했던 과거를 또 폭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1절부터 5절까지 내용이었거든요. 이렇게 이방 여인들과 관련된 유다 지파의 수치스러운 역사가 이 1절부터 5절을 채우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6절에 그 유명한 다윗 왕이 등장합니다. 이야, 이제 좀 크리스마스에 좀 자랑할 만한 인물이 나왔어요. 그쵸? 다윗 왕 하면 우리 모두가 아, 이제 제대로 된 인물 나왔다 생각할 거예요. 그런데 마태는 그렇게 이 내용을 진행하지 않아요. 마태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적나라하게 지금 폭로하고 있는 거죠. 뭐죠? 다윗은 남의 아내에게서 솔로몬 낳았다. 남의 부인에게서 자기 솔로몬을 낳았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태는 의도적으로 이 우리아의 아내의 이름이 밧세바거든요. 근데 그 밧세바라는 이름을 전혀 사용하지 않아요. 우리아의 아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말함으로 뭘 강조하냐면, 야, 우리아가 누군 줄 아냐? 먼저 우리아라는 그 인물에 대해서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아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다윗 왕이 사울 왕에게 쫓겨서 광야를 도망쳐 다닐 때 그때 다윗 왕의 곁에 와서 그와 함께 생사고락을 함께한 사람이에요. 진짜 어려울 때 자신의 생명을 걸고 어떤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다윗 왕을 지켰던 사람이 우리아예요. 근데 다윗 왕이 그 우리아의 아내를 취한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고발이에요. 어떻게 우리아의 아내를 취할 수 있어? 다윗은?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결국에 그를 죽음으로 내몰았을 뿐만 아니라 그의 아내 밧세바를 통하여서 솔로몬을 낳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태가 우리아의 아내라고 말한 그 의미는 분명하죠. 다윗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우리아의 아내를 취하는 것이 말이 되냐? 그게 다윗 왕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마태는 다윗 왕을 이제까지 모든 내용의 끝판왕으로 그리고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끝판왕이죠, 이건. 살인죄에다가 거기다가 우리아의 아내를 간음하였고 결국 아내로 취하였고 도둑질하고 십계명을 다 어긴 거죠. 그런 왕으로 지금 그리고 있어요. 마태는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정말 끔찍한 가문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정말 부끄러운 집안에서 나셨습니다. 그들의 조상은 하나같이 문제투성이었습니다. 지금 이것을 말하는 것이죠.
도대체 이 모든 말씀의 이 의미는 무엇일까요? 저는 이 17절의 내용이 이제 예수님의 전체 그 족보의 내용을 요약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시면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지금 이 이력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력서를 세 때로 지금 나누어서 설명하고 있죠. 근데 그 구분은 마치 이거예요. 첫 번째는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하나님의 이야기. 그게 아브라함부터 다윗 때까지의 내용이에요. 그리고 다윗 때부터 바벨론 포로기까지 뭐냐면 그 하나님을 파괴한, 무너뜨린 사람들의 이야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바벨론부터 예수 그리스도 때까지는 사람들이 다 무너뜨려버린 그 땅, 이스라엘 나라, 하나님 나라를 다시 세우기 위해 오신 참된 왕의 이야기. 이렇게 세 때로 우리는 나눠서 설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 족보는 이런 이야기로 우리에게 요약될 수 있어요. 하나님은 땅의 모든 족속에서 복을 흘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에 아브라함을 택했습니다. 그러나 그 나라가 세워지기까지 우리 조상 유다의 아들들은 못나게 행동했습니다. 지지리도 못난 사람들입니다. 저 인종적, 종교적, 사회적, 도덕적 아웃사이더보다 더 비겁하고 어리석게 행동을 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결국 다윗 왕을 통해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그 다윗 왕은 그의 인생의 절정의 때에 우리아의 아내를 겁탈했고, 그리고 그를 통해 솔로몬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왕들이 한 짓이라곤 하나님이 은혜로 세운 그 나라를 엉망으로 만든 것이었습니다. 결국에 그 나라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그 백성들은 바벨론의 땅에 뿔뿔이 흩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400년이 지났습니다. 400년이. 사람이 끝장낸 나라, 사람이 파괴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에 왕이 나셨습니다. 왕이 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약속한 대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왕이 베들레헴에 나셨습니다. 바로 이 내용이 전체 족보를 이야기로 말할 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우리는 예수님의 족보가 이력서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력서를 보면 대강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해낼 수 있는지 그 이력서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족보도 동일하죠. 예수님이 지금 마태복음 이 1장에서의 내용은 예수님이 누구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고 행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정확하게 보여주는 게 이 지금 마태복음의 족보의 내용이에요. 그분은 어떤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까? 첫 번째, 예수님은 인종적으로, 종교적으로, 도덕적으로 아웃사이더인 사람들을 예수님의 집으로 초대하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가족이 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세상을 보십시오. 저는 오늘날의 이 세상은 경제력으로 신혈통을 만드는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계급을 나누는 시대죠. 금수저, 은수저라는 문화가 있죠. 또한 앞으로 다문화 시대가 우리 사회가 돌입할 텐데요. 우리나라에서도 인종적인 차별은 앞으로 거세질 것입니다. 또한 세상은 알게 모르게 계속해서 사회 계급을 나누는 그 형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누구와 어울릴 수 있다라는 것으로 스스로의 그 정체성을 찾습니다. 난 누구와 친구야, 누구와 함께 어울려 라고 말하는 것이죠. 교회 밖에서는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렇게 계급이 나눠지기 때문에 좋은 집에 그리고 좋은 동네에 살아야 돼요. 비싼 동네에. 내가 굳이 집 다른 지역에 있는 집도 살 수 있는데 굳이 비싼 집을 사야 되는 이유는 그게 바로 자신의 사회적인 계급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밖에서는 그런 것들이 사람들이 그걸 중요히 여기고 소중하게 여길지 몰라도 교회 안에 그런 생각이 들어올 수는 없죠. 왜냐하면 교회는 아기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거든요. 예수님의 것이거든요. 저는 처음 교회 갔을 때 그리고 한동안 이런 기분에 시달렸습니다. 야, 나는 교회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인 것 같아. 야, 여기 교회에 너무 익숙해진 사람들을 보니까요, 갑자기 제가 너무나 그 교회와는 너무나 동떨어진 사람 같은 느낌 받았어요. 처음에 교회에 오고 한동안. 그렇게 느끼는 이유는 뭘까요? 아마도 종교적, 도덕적, 인종적, 물론 인종적인 것은 없겠지만 가족적인 배경, 기독교 가정이 아니고 불신 가정에서 제가 태어났기 때문에 그런 이유 때문에 제가 여기는 속하지 않는 것 같아. 특히 모태신앙인 친구를 보면 저희 어머니 아버지 다 예수님 안 믿으니까 저는 그냥 교회에 다니는 게 어울리지 않게 느껴졌습니다. 저처럼 느끼시는 분 여기 계십니까? 저는 그들 모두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족보에 이방 여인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그리고 인종적으로, 종교적으로 전혀 교회와 어울리지 않는 것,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와 있습니다. 저는 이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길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의 이력이 말하는 두 번째 메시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을 향한 메시지입니다. 사실상 예수님의 조상들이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택한 교회의 실패입니다. 참 어리석고 미련하다는 것입니다. 하나같이 너무 못나지 않았습니까? 비신자들에게 복을 흘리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택함을 받았거든요. 근데 복을 흘리기는커녕 비신자의 몸을 탐하고요. 그리고 비신자를 괴롭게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어떤 엘리멜렉은 비신자들을 빈털터리로 만들어버렸어요. 미래가 없게 만들어버려요. 절망적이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어두움에 참여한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여러분 모두 이 한 해 동안 특별히 교회 안에 있었던 우리 지체들 자신에게서 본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은혜로 불러주셨는데 부르심대로 살지 못하는 연약한 자신을 볼 때가 많지는 않았습니까? 교회에 함께 모이지 않으니까 순식간에 내가 세속적으로 되는구나. 예배 잠깐 못 드리니까 정말 나도 세상 사람과 별반 다를 게 없구나 라는 사실을 깨달은 적 없습니까? 그래서 바벨론에서 포로와 같이 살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나도 거기에 끌려가서 절망적으로 지낸 적 없었습니까? 세상의 가치관, 인생관, 행복관, 그저 그런 것에 너무나 길들여 버리지 않았습니까? 중요한 것은 여러분, 그런 자신을 봤을지라도 그걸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것은 그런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단 말입니다. 말씀을 보십시오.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400년이 지난 거예요. 그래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결국 때가 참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게 오셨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얼마나 오랫동안 영적으로 침체되었는지, 영적인 어두움 가운데 있는지, 그것이 지금 몇 년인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때가 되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바로 그렇게 교회 안에서 침체된 자를 위하여, 교회 안에서 부르심대로 살지 못하고 있는 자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이게 바로 성탄의 예수 그리스도가 행하신 일의 두 번째 의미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족보는 부모님을 보고 조상을 보고 후손과 자녀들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이것의 덕을 볼 때도 있고요, 이것의 피해를 볼 때도 있습니다. 그 한 개인의 역량에 따라서 그러겠죠. 역량이 있으면 손해봤다고 느낄 수 있고요. 조상들이 자신보다 능력이 없으면. 그리고 자신이 조상의 그 뛰어난 역량 때문에 자신이 역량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칭찬을 받는다면 덕을 본 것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족보에서는 바로 이것이 완전히 역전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에 의해서 모든 조상들이 평가를 받습니다. 모든 조상들이 구원을 받습니다. 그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어요. 아하, 저 도덕적으로 부정한 다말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 있구나. 아, 저 매춘부 라합이 예수님의 가족이구나. 우와, 이스라엘이 상종하지 않던 모압 여인 룻이 예수님의 가계에 등장하고 있구나. 하나님이 저 여인들의 이름까지도 사랑하시는구나. 아하, 하나님은 의심 많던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빚으셨고 저 빼앗는 자 야곱을 통해서도 일하시는구나. 정말 그 큰 은혜를 받았기에 너무나 큰 죄인이었던 다윗 왕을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이 오셨구나. 예수님이 오셨구나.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시길래 이 놀라운 일을 행하신 것일까요? 사람이 이런 일을 행할 수는 없잖아요. 16절에 지금까지 모든 족보 기록을 뒤집는, 인류 역사의 모든 족보를 뒤집어버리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것입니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니라. 앞에 있는 기록과 뭐가 다릅니까? 이제까지 남자를 대표로 아들이 태어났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하지만 유일하게 마리아에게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났다라고 지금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자에게 대표성을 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사실 이것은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내용의 성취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뱀의 유혹에 넘어간 그 아담과 하와, 그때 저주를 하시죠. 그때 뱀에게 하신 저주의 내용 중에 이 내용이 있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은 남자와 여자가 성관계를 함으로 태어난 그분이 아니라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하셔서 여인인 마리아를 통해서 태어난 참 하나님이요 참 인간이신 분이셨습니다. 오직 그분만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이 약속을 첫 번째 범죄했던 아담과 하와에게 주시고 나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수천 년이 지나고 이 약속을 그대로 이루시는 것입니다. 기어코 그 약속대로 오셨습니다. 이분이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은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요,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선물입니다. 이분을 만나야 돼요. 그분이 교회 밖에 그리고 교회 안에 모든 사람을 구원할 왕이십니다. 그분을 받아들이십시오. 포장지를 다 뗐죠? 그리고 그 참 사람과 참 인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선물을 소개했습니다. 그분을 만나는 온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